우리가 사는 공동체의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합니다. 사회적 가치와 경제적 가치를 함께 만듭니다. 사회와 더불어 이웃과 함께 걸어가는 기업 시민 포스코의 길. 올 한 해 포스코가 걸어온 나눔의 길을 되짚어볼까요? 육이오 참전 유공자분들의 집을 리모델링하며 어르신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켰습니다. 어르신들, 이제 새 집에서 안심하며 지내세요.
싹 제거를 해갖고 완전히 자재를 새 걸로 해갖고 쫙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아주 막 굉장히 그 깨끗하고 참 잘해놨죠. 잘해놨어. 가게가 비하면. 뭐 앞으로 계속 발전을 기원을 하고 참 포스코 어, 고맙게 생각하고 어, 포스코 사랑합니다.
우리 이웃들이 보다 더 안전하고 따뜻한 식사를 할 수 있도록 급식을 생산하는 곳에 주방시설을 지원했습니다.
어, 일단 냉장고, 냉동고가 세 개 들어왔으니까 모든 음식이 <laughs> 좀 더 이제, 어, 안전하게 보관될 수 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뭐 저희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고요. 그다음에 소도구들도 사실은 사회적 기업 입장에서 결식 사업을 해서 매일매일 그거를 좀 바꿔내기가 굉장히 많이 힘들어요. 어, 그런데 또 이번 기회에 또 그 모든 조리 도구를 다 바꿀 수 있게 돼서, 어, 그래서 아주, 어, 기쁩니다, 저는. 어.
경상북도 의성군에 청년들의 드림하우스가 탄생했습니다. 열 명의 청년들은 포스코 청년 공유하우스에서 자신의 꿈을 펼쳐가겠죠.
이, 이 스틸하우스를 통해서 많은 청년들이 유입되면서 네, 긍정적인 에너지와 또 젊은 에너지를 많이 공급받을 수 있어서 좋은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포스코의 후원으로 이렇게 많은 청년들이 귀한 보금자리를 얻고 그리고 인구가 사라져가는 이 의성군에 귀한 희망이 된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어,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큰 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도네시아 찔레곤 지역 주민들의 집과 학교를 보수하고 마을회관을 건립하여 주민들이 더욱 살기 좋은 곳으로 바뀌었습니다. 혼자 운동이 어려운 발달장애인을 위해 트레이너가 가정으로 찾아가 개인별 맞춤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에너지 효율 개선으로 밝고 따스하며 안전한 일석삼조의 공간을 제공했습니다.
해양 과학 분야에 관심이 있는 아이들과 환경 캠프를 통해 환경과 해양 생태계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국내외 필요한 곳에 찾아가는 해피빌더. 서른두 명의 해피빌더가 자신의 재능으로 나눔을 실천하였습니다. 크리에이터를 꿈꾸는 장애인들이 자신의 콘텐츠를 마음껏 제작할 수 있도록 교육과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다음 세대를 응원합니다. 사회 인프라를 확충하여 삶의 질을 향상합니다. 올 한 해도 지속가능한 경영으로 더 큰 가치를 만들며 사회와 함께 발전하는 기업 시민으로 포스코의 길을 뚜벅뚜벅 걸었습니다. 포스코가 이웃과 더불어 꿈꾸는 세상. 앞으로도 포스코 그룹과 사랑의 열매는 희망찬 나눔으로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 가겠습니다.